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. 이제 삼월이라서 봄이 오는가 싶었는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. 미시간은 또 미시간인 게 <laughs> 이 다음날 눈이 많이 왔어요. 원래 예보에서는 눈이 엄청 많이 올 거라 그래서 학교도 휴교가 됐는데 그 정도까지는 눈이 많이 안 왔거든요. <laughs> 이런 날은 도대체 휴교를 왜 했나 <laughs> 싶기도 하거든요. 근데 저희 막내 그 친구 엄마 중에 한 명이 학교 선생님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그거 학교 소송 걸릴까 봐 <laughs> 그렇다는 거예요. 괜히 이렇게 버스 운행했다가 여기는 비포장 도로가 있거든요. 그런 구간에서 사고라도 나면 바로 소송 걸린다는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겨울에는 특히 좀 날씨 예보가 뭐 눈이 많이 온다, 뭐 눈보라가 친다, 뭐 길이 언다 이러면 이 학교에서 이제 no school 결정을 내리고선 그거를 바로 알려주거든요, 학부모들한테. 근데 저는 또 최근에 오히려 학교가 이렇게 no school 통보를 할 때 되게 눈치를 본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왜냐면 사설이 좀 있어요. 알아, 너희들도 뭐 no school이 되면 뭐 베이비시터라든지 이런 거 세팅을 해야 되니까 힘든 거 아는데 날씨가 이렇다는데 어쩔 수가 없다, 뭐 이런 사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가 학부모 눈치를 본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no school 할 그런 날씨가 아닌데 no school 하면 또 학교 입장이 또 약간 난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안전이 우선이니까 예보가 엇나가더라도 휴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저희 집에 이웃이 찾아왔어요. <laughs> 그 왜 우리 동네에 탈출해서 되게 유명해진 시바이누 있잖아요. 걔를 아직도 못 잡았거든요. 제가 미국에 온 지 팔 년 차 되는데 정말 온 동네가 이토록 어떤 한 사람을 욕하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예. 예, 잊을만 하면 그 단지 커뮤니티에 그 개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와요. 그러면 그 견주에 대한 의견들이 댓글로 달리잖아요. 사실 처음에 이게 이슈가 됐었을 때는 사람들 의견이 반반이었어요. 왜냐면 견주도 노력 안 하는 건 아니었으니까. 근데 이게 워낙 장기화되고 거의 이제는 뭐 포기했다시피 한 거잖아요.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견주에 대해서 부정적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어떤 한 수의사가 <laughs> 등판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야생 생활한 개는 가정에서 적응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저희가 그 시바이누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는 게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해요. <laughs> 도리랑. 뭐 도리를 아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 도리가 진돗개라고 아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산책을 하면 사람들이 좀 물어봐요. 아, 시바이누 집에 돌아왔어? 이렇게 그러면은 아, 얘는 시바이누가 아니야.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. 근데 또 반대로 그 시바이누가 돌아다니고 있는 거를 본 이웃이 도리가 탈출한 줄 알고 저희 집에 왔어요. 야, 도리 탈출해서 <laughs> 돌아다닌다. 근데 그때 딱 왔을 때 도리가 막 멍멍 대니까 어, 도리 아니네? <laughs> 막 이래서 제가 얘기해줬거든. 걔 딴 애라고, 도리 아니라고. 암튼 그 시바이누 탈출하고 나서부터 저희가 얼결에 <laughs> 연관 검색어처럼 붙어 다니게 됐어요. 아, 이게 좀 사실 마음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뭐. 예. 예, 이거는 이제 저희 막둥이가 이박 삼일 캠프를 갔던 그런 영상이에요. 애들이 이렇게 막 친구들하고 뭐 몇 박 며칠 자고 오면 너무너무 설레고 좋잖아요. 그래서 되게 기다리는 그런 행사 중에 하나인데, 저희 둘째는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집에서 공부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. 그때 딱 캠프가 걸려버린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이런 추억이 없어요. 예, 그게 좀 되게 안타깝죠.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막내는 또 이게 재개가 돼가지고 다녀왔어요. 근데 저희가 요번에 한국 갔다 오고 나서 피부가 되게 좋아졌거든요. <laughs> 왜 마스크팩도 많이 하고 한국 사람들은 스킨케어에 진심이잖아요. 화장품도 워낙 좋고. 근데 저희가 진짜 그걸 느꼈어요. 피부가 좋아진 걸. 그래서 저희 애들도 어린데 마스크팩을 정말 열심히 <laughs> 하거든요. 그 특히 이제 막둥이는 친구들한테 그 마스크팩을 또 전파를 해가지고 얘네들 정말 스킨케어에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sleepover 할 때도 그렇게 애들끼리 마스크팩을 챙겨 다니면서 이런 거 사실 필요 없는 나이인데 예, 그냥 신경을 쓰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유 그래 뭐 색조화장 <laughs> 요런 거에 예, 관심 갖는 거보단 차라리 스킨에 <laughs> 관심 가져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캠프 가기 전날에도 애들이 다 마스크팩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이제 막둥이가 오이를 썰어달라고 그래서 오이팩을 <laughs> 하고 왔습니다. 저도 안 하는 걸. 이거는 미국 학부모회에서 주최하는 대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작품을 출품을 하면은 학교 단위에서 뽑히고, 그 다음에 학군 단위, 그 다음에 주 단위, 그 다음에 국가 단위에서 이렇게 뽑혀서 시상을 하는 그런 큰 대회예요. 매년 주제가 나오는데 그 주제에 맞는 작품들을 내는 거예요. 근데 분야는 되게 다양해요. 뭐 글짓기, 그림 그리기, 음악, 춤, 영상. 이거를 학부모회에서 작품을 선정을 해서 상을 주는 건데 미국은 대회가 많지가 않아요. <laughs> 개별적으로 뭐 신청하고 참가하는 대회는 많을 수 있지만 학교에서 하는 대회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것도 전교생이 다 참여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애들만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도 잘 안 해. 애들이 잘 참여를 안 해요. 그렇게 상에 연연 안 하는 것 같아요. 경쟁적이지도 않고. 그런데 고등학교 가면서부터 그 예전부터 해왔던 것들이 막 폭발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요럴 때, 중학교 요럴 때는 뭔가가 보여주는 시기가 아니라 그냥 쌓아가는 시기다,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는 보여줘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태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학교까지만 해도 좀 그렇게 진지하게 다 안 하는데 고등학교 때 가면은 모든 게 다 seriously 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한국하고 다른 게 뭐냐면 테니스 팀의 그 선수들을 선발을 하는데 한국은 한 번 뽑히면은 계속 그 친구가 선수 하지 않나요? 보통? 근데 여기는 매년 선수 선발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새롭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작년에 선수였다가도 신입생 애들이 진짜 잘하는 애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밀리나 봐요. 그러니까 학교가 진짜 사회 축소판 뭐 이런 건 거예요. 진짜 사회처럼 경쟁을 하더라고요. 근데 한국의 경우에는 특히 운동부는 이렇게 위계 질서가 딱 잡혀 있잖아요. 선배에 대한 예우가 되게 깍듯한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 그냥 실력으로 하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뭐 신입생이 잘하면 걔가 이제 주전이 되는 거예요. 주전 선수로 뛰게 되는 건 거죠. 그래서 저희 앞집에 그랜트 아저씨가 여기 여자 사립고등학교 테니스 코치로 봉사를 하세요. 근데 그 학교가 딱 그랬대요. 그러니까 작년에 신입생 네 명이 진짜 강력한 애가 들어온 거예요. 걔네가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다 차지했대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미국 와서 아 이제 좀 적응이 됐다 싶은데도 너무너무 새로운 게 여전히 많아요. 특히 이제 춘기가 고등학교 가고 나서 보니까 다시 또 새로운 <laughs> 세계가 열린 느낌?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. 네, 소소한 부분에서조차도 문화 충격을 느낄 때가 많아요. 아직까지도. <laughs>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왜 삼월 팔일이 세계 여성의 날이었잖아요. 예. 그래서 미시간에서도 세계 여성의 날 이런 축하 공연을 했어요. 여기 이제 미국인데 <laughs> 이 행사는 이민자 커뮤니티 단체들이 열 개 모여가지고 이 행사를 진행한 거였어요. 근데 행사 다 끝나고 나가는 길에 미국인을 만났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이 행사 <laughs> 재밌었냐고. 앞에 이제 표시가 있으니까. 그래서 어, 좋았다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도대체 이런 거는 어떻게 알고 가야 되는 거냐고. <laughs> 그래서 어, 뭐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. 저도 이제 그 춘기가 삼월놀이패 가입했다 했잖아요.
거기 들어서 공연하면서 저도 얼결에 따라간 거였거든요. 뭐 방법은 단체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<laughs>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지 않고서야 뭐 이런 기회가 없더라고요. 모든 사람한테 오픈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, 정보를. 예. 근데 어쨌든 제가 이 행사 갈 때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갔거든요. 가야 하니까 간 거였는데 행사 준비를 엄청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진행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. 그러니까 뭔가 체계가 잡혔다고 해야 될까? <laughs> 사실 행사 같은 거 가보면 준비 안 되고 그냥 막 하는 행사들도 꽤 있어요. <laughs> 진짜 되게 어수선하고 정신없거든요. 근데 이번 행사는 주최 측이 진짜 행사 준비를 열심히 했다, 노력했다 이런 게 좀 느껴졌어요. <laughs> 네, 이제 사월 초에 시카고에서 그 중서부 한인연합회 분들이 차세대 청소년 포럼을 준비하세요. 그래서 저희도 그거 행사 참여하려고 시카고까지 가거든요. 제가 한인회 행사 참석한 중에서 가장 큰 행사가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이날 무대는 총 일곱 개 팀이 참여를 했어요. 그러니까 보통은 춤이었고요. 그다음에 악기는 아까 보셨던 중국 팀이 전통악기 연주하는 거고, 이제 우리나라는 청소년 사물놀이 팀이 참가를 했죠. 근데 진짜 다행인 거죠. 만약에 얘네들 없었으면 그 회원분들이 뭐 부채춤 같은 걸 <laughs> 연습해서 하셨어야 될 뻔했잖아요. 근데 정말 사물놀이가 되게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얼마나 다행인지 이런 게 있어서. 그러니까 타악기가 사실 되게 신나잖아요. 리듬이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공연은 비단 어른들뿐만이 아니라 애들이 봐도 정말 좋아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올해 세계 여성의 날의 그 주제가 그거였어요. 형평성, 뭐 평등, 그리고 포용 이런 거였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다 같이 평등을 감싸 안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여성들의 권위가 낮았던 거는 사실이잖아요, 남성에 비해서. 근데 이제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평등해졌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축하하는 거예요. <laughs> 여성들이 막 이뤄낸 업적들, 막 성취해낸 것들 이런 것들 좀 축하하고, 어, 더 나아갈 부분은 더 나아가고 이런 건데, 그 방향이 남성과 적대적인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절대 이거는 남성 대 여성 대결 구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성 인권 운동이 여성도 인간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인간의 권리를 찾는 거지 뭐 남성을 굴복시켜서 정복한다 이런 게 아니에요.
예, 아무튼 이날 행사 마무리하면서 스테파니 챙이라고 미국 미시간 상원의원 있어요. 아시아계 여성으로는 최초 상원의원 역임한 사람이거든요. 와서 이제 축사를 읽어주는데 거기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세계 여성의 날은 여성의 사회, 문화, 경제, 정치적 성취를 축하를 하는 거고, 또 미시간주는 여성 평등을 위해 앞장서고 있는 주라고 하더라고요. 일정 부분 맞는 것 같아요. 왜 작년에 그 로 대 웨이드 법이 폐지가 되면서 사실상 연방법으로서는 낙태가 금지가 됐거든요. 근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. 저희 바로 옆에 주에 오하이오 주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열 살 먹은 여자아이가 성폭행을 당해서 임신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엄마가 얘 낙태를 해주려고 의사를 찾아갔죠. 그래서 이제 낙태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이에 로 대 웨이드 법이 폐지가 된 거예요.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는 거죠. 주법에서 불법이더라도 연방법이 합법이면 항소하면 되잖아요. 항소하면 이제 무죄 판결 받으니까 해주려고 했는데 막혀버린 거예요, 방법이. 그래서 이제 이 의사가 인디애나 주로 아이를 보냈어요. 왜냐면 거기서 낙태를 도와줄 의사가 있으니까. 근데 문제는 낙태를 도와준 의사가 수술한다라는 고지를 안 하고 했다는 이유였나? 하여튼 그래서 의사 면허 정지 위기에 처해 있어요. 판결이 원래 올해 이월에 있었어야 됐는데 오월로 연기가 돼가지고 지켜봐야 돼요. 근데 열 살짜리 아이한테 그 성폭행 당한 거는 참 유감이지만 그래도 아이를 낳아서 길러야 되지 않냐. 생명은 소중하니까. 이렇게 국가가 강압하는 거는 또 다른 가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아이의 인생도 중요한데. 근데 진짜 황당했던 건 작년에 공화당 의원들이 이 일 터지고선 이거 민주당 의원들이 자작극한다. 그냥 열 살짜리 애가 그냥 임신했는데 성폭행 당했다고 한다. 법안 통과 못하게 하려고 이런 말도 했었어요. 음, 정말 황당하죠. 그래서 성폭행범은 잡았는데 이민자였고 얘가 한 번 당한 게 아니라 두 번 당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저는 사실 그 미국에서 낙태를 불법화했을 때 예외 규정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뭐 예를 들어 성폭행이나 뭐 강간 당했을 때는 뭐 어떡할 거예요. 아, 근데 만약 아까 그 열 살짜리 아이가 인디애나로 안 가고 미시간주로 왔으면 상황이 좀 더 괜찮았을 뻔했어요. 왜냐면은 여기는 합법이거든요. 그리고 또 낙태를 도와준 의사도 면허정지 이런 문제 전혀 없고. 네, 미국은 대륙이다 보니까 주마다도 상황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어떤 정보를 어떻게 <laughs> 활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른 삶이 펼쳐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